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전기기능사 필기 및 실기반을 수료한 광주국제직업전문학교에 다녔던 학생 조훈이라고 합니다. 네, 저는 전기기능사 자격증 교육을 받으면서 먼저 필기 과정에서는 전기 이론부터 시작해 법률 및 전기의 원리 등을 배웠고, 실기 과정에서는 배선 및 배관공사를 배웠습니다. 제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또 뭘 잘하는지 또 뭘 좋아하는지 잘 몰랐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 뭐라도 해보자는 마음가짐으로 시작을 했는데 그때 딱 눈에 들어오는 게 광주국제직업전문학교였습니다. 전기라는 분야가 처음에는 생소했는데 지금 너무 재밌고 또한 앞으로는 더더욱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. 우선 모르는 분야라도 무서워하지 말고 도전해보세요! 그리고 강사님도 정말 친근하시고 좋은 분이라 재밌고 즐거운 분위기로 수업을 할 수 있어요. 또한 강사님이 이 전기라는 분야에서는 최고라고 불릴 정도로 자격을 가지고 계셔서 정말 수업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정말 꼭 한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화이팅!